네, 안녕하세요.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오늘은 무한대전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기존과 틀려진 거는 고유 장비를 이제 획득을 해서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베르나 같은 경우에는 수도를 빼고 나머지 무기들은 지금 모두 고유 장비로 착용한 상태고요. 록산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지를 빼고 이제 모두 그 고유 장비 무기로 변경한 상태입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자, 우선은 저도 이제 베르나로 하는 방법을 잘 몰랐었는데 게임을 하면서 이제 좀 베르나를 어떻게 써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우선은 이제 무한대전 같은 경우에 이제 커트라인이 좀 제가 생각해도 좀 너무 많이 올라간 거지 않나라는 이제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벤트를 해서 그 베르나 이제 고유 장비 같은 경우가 좀 풀렸다고 보는 게 좀 맞거든요. 그래서 이제 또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좀 제가 막상 베르나 이제 무한대전한 영상을 찾으려고 하니까 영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좀 게임을 하실 때 제가 뭐 잘하는 거는 아니지만 참고가 조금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우선은 이제 베르나를 쓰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은 변신이 돼 있을 때는 체력이나 능력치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뭐 맞다이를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이제 변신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원래는 뭐 명예전당이나 이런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르나, 그 다음에 타르탄, 그 다음에 이제 아리엘인데, 제 영상을 찍기 전에 좀 아리엘도 해봤는데 아리엘 사용 방법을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
나는
뭐 이제 지금 이제 56라운드네요. 이제 60라운드가 좀 고비지 않을까라는 이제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들긴 합니다.
나는 나 자신을
자, 이제 변신이 되겠죠. 네. 변신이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베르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신이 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좀 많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10초 대가, 그러니까 11초에는 캐릭터를 좀 바꿔주시면서 게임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조금 위험했네요. 알람이 울려가지고. 자, 그러면 이제 베르나로 해서
나 자신을 찾기 위한.
네, 깼네요. 60라운드도 이렇게 넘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61라운드네요. 이제 61라운드에서부터는 조금 주의하실 게, 타르탄으로 게임을 하다가 한 번에 좀 죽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점만 좀 조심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베르나가 변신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조금 주의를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1초, 네, 변신이 되죠. 네.
한 20초 정도 있으니까 그때 동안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 방법만 알면은 솔직히 이제 무한대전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은 어떻게 이제 구성을 하느냐, 이제 캐릭터들의 특징이 뭔지 알고, 이제 그런 것만 좀 이제 잘 해서 게임을 하시면 쉽게 또 클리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 틀을 짜고 이제 그런 방법들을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게 이제 좀 그게 이제 어려운 거지 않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타르탄이 무적이 있어 좋지만 이제 그 시간대나 이런 거는 좀 잘 생각을 하시면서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우선은 이제 그 다음 라운드가 또 어렵기 때문에 그 조금 스킬 타임이나 이런 거를 좀 만든 다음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좀 실수했네요. 한 번에 죽을 줄 몰랐는데 한 번에 죽네요.
생과 사가 부딪히는 여기야말로 내가 있어야 할 곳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아, 큰일 났네요. 아, 네, 다행이네요.
그런 싸, 구, 려, 무기로는
우선은 또 한번 이제 쿨타임을 한번 만들고 이제 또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베르나가 고유 장비를 착용을 했더라도 아까처럼 한 대만 맞아도 변신 상태가 아니면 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그거만 좀 주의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생과 사가 부딪히는 여기야말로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우선은 쿨타임을 이제 좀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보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상자를 먹으면 요번에 업데이트하고 나서 좀 씹히는 좀 현상이 있네요.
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몇 번 해봤는데 71라운드까지가 가봤는데 좀 보스가 어렵습니다. 70라운드 보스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보스가 나왔죠. 네, 우선은 몹이 다 리젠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아이고, 저 조그만한 잡몹이 하나 안 잡혔네요. 자, 우선은 그래도 이제 보스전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한 타임 때 한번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생과 사가 부딪히는 여기야말로 내가 있어야 할.
아이고, 안 죽었네요. 우선은 타르탄으로 바꿔서 쿨타임을 조금 벌고 이제 그 다음에 다시 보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행히 우선은 위기를 좀 넘겼네요. 자, 이제 71라운드서부터는 이제 원거리 캐릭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, 아, 무섭네요. 한 대 한 대 자체에 맞을 때마다 피가 워낙 많이 빠져가지고, 자, 그러면은 우선은 조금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베르나로 해서 이제 71라운드를 넘기고 쿨타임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라운드를 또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변신이 되면 잡몹을 잡고 게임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이 초월 변신을 했는데도 피가 다는 양이 이제 만만치가 않습니다.
어쨌든 영상을 찍으면서 하는데, 제가 지금까지 해본 라운드 중에서 가장 많이 왔네요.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자, 이제 쿨타임을 한번 벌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라운드로 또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피 너무 많이 나네요. 네. 우선은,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아, 위험했네요. 네. 우선은 좀 쿨타임을 잡고, 이제 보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. 한방 콤보. 네, 들어갔네요. 자, 이제 쿨타임을 한번,
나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고 있어.
오, 네, 위험했네요. 아, 여기 어렵습니다.
생과 사가 부딪히는
아, 안 죽네요.
생과 사가 부딪히는.
아, 네, 깼네요. 아, 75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군요. 아, 이렇게 해서, 이제 지금 얻은 결론은, 이제 고유 장비를 가진 캐릭터로 하면, 이제 마지막 라운드까지 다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셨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이제 고유, 제가 지금 이제 장비 착용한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그냥 갱무기거든요. 여기 갱무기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무한대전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으니까 제 영상을 참고하시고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